애굽 사람들이 숭배를 했던 우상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개구리인데요. 이름은 헤케트였습니다. 이 애굽 사람들은 개구리를 가리켜서 다산과 풍요의 상징으로 섬겼습니다. 나일강이 범람할 때에 헤케트가 땅을 비옥하게 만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헤케트가 농사가 잘 되게 하고 실제로 임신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나 임신을 한 임신부들은 헤케트 모양, 이 개구리 모양의 부적을 지니고 다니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그들에게 풍요, 다산, 귀한 존재로 여겼던 개구리를 재앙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풍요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재앙으로 바꾸셔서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애굽의 많은 풍요와 부를 가져다주는 여신이었습니다. 많은 애굽 사람들이 풍요를 원하고 숭배했습니다. 풍요로운 삶을 싫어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없죠. 다 원합니다. 그런데 그 풍요의 상징인 개구리가 나일강에만 머물 때에는 얼마나 좋았겠어요. 종교의 일부일 뿐이지 그들의 삶과는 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 풍요가 과하여 넘쳐서 내 삶의 영역에 영향을 주게 되면 어떻게 되었다고 말씀합니까? 재앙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그렇게 원하는, 너희가 그렇게 바라는 애굽의 풍요로움의 결말이 무엇이냐? 바로 이런 재앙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노예 신분이었지만 광야로 나가서 그들이 늘 그리워했던 게 뭐예요? 애굽에서 즐겼던 향락, 그들의 풍요로움, 화려함, 늘 그런 것들을 마음에 두고 있으니까 조금만 서운하면 뭐라고 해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결코 세상의 풍요가 복이 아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럼 뭐가 복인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 재앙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